Frontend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보이는 첫인상입니다. 플랫폼 개발에 있어서 backend만큼이나 중요한 요소인데요. 문제는 이 frontend 개발이 디자인 능력과 노가다가 합쳐진 작품이라는 겁니다. HTML, CSS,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해서 수천 줄의 코드를 작성해야 간신히 한 페이지가 완성되는 식이죠. 저는 그래서 backend보다 frontend 개발이 제일 싫었어요. 디자인 실력도 부족했고 무엇보다 수천 줄의 노가다 코딩을 하는 게 힘들었거든요. 오늘 보여드릴 골든타임 자동매매 플랫폼의 개발 과정은 개인적으로 자동매매 시스템보다는 frontend 개발이 얼마나 쉬워졌는지 보여주는 생생한 사례예요. 간단한 플랫폼 정도는 단 하루만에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나도 내일 당장 앱 하나 만들어 볼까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런 개발 꿀팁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세요. 제가 이 프로젝트를 시작한 건 정말 우연이었고 지극히 개인적인 경험 때문입니다. 최근에 코인 변동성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었는데 데이터를 분석하다가 깜짝 놀랄 일이 생겼습니다. 매일 특정 시간대에 코인 가격이 폭발적으로 움직이는 패턴을 발견한 겁니다. 이걸 보고 생각했죠. 이 시간만 노려서 매매한다면 수익 낼 확률이 높아지겠다고 말이죠. 하지만 사람이 24시간 모니터 앞에 앉아 있을 수는 없잖아요. 잠도 자야 하고 밥도 먹어야 하고. 그래서 로봇 비서를 만들어서 나 대신 매매를 시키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로봇 비서가 바로 자동 매매 프로그램입니다. 사람이 잠들어 있을 때도 미리 정해둔 규칙에 따라 자동으로 매매를 해주는 프로그램이죠. 사실 여기까진 과거에 수십 차례 만들었기 때문에 별 특별한 일은 아니에요. 오늘은 자동 매매 봇을 리모컨처럼 조종할 수 있는 플랫폼 개발 과정을 언급할 건데 Streamlit 라이브러리와 AI의 도움이 없었다면 혼자서 플랫폼을 만든다는 건 생각 못했을 겁니다. 그럼 개발 과정 바로 공유 드리겠습니다. 개발하기 전엔 먼저 청사진을 그립니다. 개발 기획과 개발 순서를 정하는 거죠. 1단계 backend 개발은 이건 마치 로봇의 두뇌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플라스크랑 파이썬으로 개발합니다. Backend만 잘 만들어 놓으면 개인 프로그램이든 웹이든 앱이든 마음대로 호환이 가능합니다. 2단계 frontend 개발은 리모컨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빨리 프로토타입을 완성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웹 플랫폼을 쉽게 만들어주는 Streamlit 라이브러리를 사용합니다. 3단계 기능 확장하기는 로그인, 커뮤니티, 수익률 랭킹과 같은 다양한 기능을 넣을 계획입니다. 1단계와 2단계를 빨리 완성하고 실제로 써보면서 3단계로 넘어가는 전략이었습니다. Backend는 쉽게 말해 매매 과정을 사람 대신 로봇이 처리해주는 두뇌 역할을 합니다. 언제 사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얼마나 사야 할지 이런 판단을 내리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매매 로직에 의해 자동으로 주문하고 실시간으로 감시도 해주죠. 다행히 제가 과거에 여러 자동 매매를 만들어 봤기 때문에 김프 매매, 펀딩비 매매, 상장 공지 매매 등 로직을 짜는 건 수월했습니다.
바이비트 testnet으로 먼저 테스트를 했고요. 실제 돈 없이도 가상으로 매매를 해볼 수 있어서 안전하게 검증할 수 있었습니다. Frontend는 리모컨입니다. 복잡한 로봇 두뇌를 사람이 쉽게 조작할 수 있게 해주는 버튼들이죠. 이걸 플랫폼으로 만든 이유는 나중에 스마트폰 앱으로 고도화하기도 쉽고 또 외부에서도 인터넷만 접속이 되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내 봇을 관리할 수 있다는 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저는 Streamlit 라이브러리를 사용했는데 HTML, CSS, 자바스크립트로 수천 줄을 써야 할 일을 단 몇백 줄이면 끝낼 수 있어요. 마치 레고 블록 조립하듯이 화면을 쉽게 만들 수 있죠. 디자인 자유도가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기능이 훨씬 중요한 자동 매매 프로그램에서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 이 라이브러리가 없었다면 frontend 개발이 지금보다 10배는 더 힘들었을 겁니다. 하루만에 완성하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디자인은 심플하게 했어요. 지금은 많이 허술해 보이는데요. 핵심 기능 하나만 넣어서 그렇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도 1시간이면 차트도 넣고 메뉴도 구성하고 이것저것 넣어서 알차게 꾸밀 수는 있습니다. 업비트처럼 꾸미는 것도 금방입니다. 그런데 좀 더 핵심 기능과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디자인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욕심이 있고 나만의 컨셉 이런 것들을 계속 고민해보고 점진적으로 다듬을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개발되어 나가는 과정도 다뤄보겠습니다. 이번엔 매매 장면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여기서 코인명 입력하고 매수시간, 매도시간, 수량 등을 입력하면 정해진 시간에 자동으로 진입과 청산이 됩니다. 그리고 매매 기록도 확인할 수 있고요. 현재 가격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자동 매매처럼 지표로 매수 조건을 설정하지 않고 매매 시간을 조건으로 설정한 이유는 초반에 언급했듯이 오전 9시 또는 밤 10시에 변동성이 폭발하기 때문인데요. 이때 진입해서 손절은 짧게, 익절은 크게 가져가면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겠다는 데이터에 근거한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다음 개발 스텝으로는 이 변동성 감시봇과 플랫폼을 연결할 건데요. 이 변동성 감시봇에는 하루 중 가장 변동성이 높은 시간과 각 시간대별 롱숏 승률이 출력되기 때문에 변동성 감시봇에 데이터를 받아와서 사용자가 굳이 매매 시간을 입력하지 않고도 매매 시간과 롱 포지션, 숏 포지션이 자동으로 입력되게 할 계획입니다. 감시봇도 이미 개발 완료했고 매매봇도 완료되었으니 두 개의 봇을 연결하는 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니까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개발 과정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다음은 개발 초보가 알고 있으면 좋을 개발 꿀팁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꿀팁은 .env 환경 변수 등록입니다. API 키 같은 중요한 정보를 코드에 직접 쓰면 위험합니다. 해킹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죠. .env 파일로 따로 관리하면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마치 비밀번호를 금고에 넣어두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꿀팁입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파일 저장하는 경우가 많죠. 뜨끔하신 분들 많으시죠? 제가 그랬습니다. Git을 사용하면 마치 게임 save point처럼 언제든 이전 상태로 돌아갈 수 있게 해줘요. 코드를 잘못 건드려도 걱정 없습니다. 하나의 파일이 아니라 모든 파일이 연동돼서 과거 시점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정말 편리합니다. 코드가 꼬일 일이 사라지는 거죠. 세 번째 꿀팁입니다. Thread는 하나의 프로그램 안에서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게 해주는 실행 단위입니다. 자동 매매 플랫폼은 다양한 신호를 동시에 병렬로 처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thread 단위로 개발을 해야 하는 거죠. 특정 기능만 지원하는 단일 프로그램이 아니라면 대부분의 플랫폼이 마찬가지이긴 합니다. 현재 완성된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정 시간 자동 매매, 익절 손절 자동 처리, 실시간 매매 상태 확인, 안정적인 multi-thread 동작, 이렇게 완성이 되어 있는데요. 당장 매매를 해도 될 기능들은 다 갖춰놨습니다. 다만 플랫폼이 보시는 것처럼 너무 휑하기 때문에 향후 목표는 대시보드 작업을 계속해서 시각화에 좀 더 집중할 생각이에요. 복잡한 데이터를 누구나 이해하기 쉽게 보여드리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실제 환경에서 매매를 진행하면서 제가 원하는 수준으로 매매 로직을 학습화시킬 계획인데요. 제가 실제 투자에 사용할 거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투자할 생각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제가 개발한 다양한 매매 전략들, 예를 들면 김치 프리미엄 매매, 펀딩비 매매 같은 것들을 더 추가할 거고요. 또 코인뿐만 아니라 미국 주식이나 통화 선물까지 확장해서 매매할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사용자분들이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로그인, 커뮤니티, 수익률 랭킹 시스템 같은 것도 만들 계획입니다. 제 궁극적인 목표는 트레이딩뷰 같은 종합 금융 플랫폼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꼭 그렇게 된다는 가능성은 미약하겠지만 목표를 크게 가지면 작은 목표는 달성하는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자동 매매 플랫폼을 만드는 여정을 간단히 공유해 봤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깨달은 것이 있어요. 개발이 더 이상 소수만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AI와 대화하며 문제를 해결하고 단계별로 차근차근 접근하면 누구나 자신만의 도구를 만들 수 있어요. 다만 개인적으론 커서 AI나 vibe coding은 공부가 안 되기 때문에 입문용으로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AI와 대화를 나누면서 개발 지식과 아이디어를 얻는 걸 목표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자동 매매 플랫폼의 대시보드를 좀 더 기능적으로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잘 꾸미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김프 매매, 펀딩 비매매, 공지사항 매매 등 다소 독특한 매매 위주로 꾸며볼 생각이고요. 또 제가 종종 개발하는 트레이딩뷰 지표를 활용한 자동 매매 기능도 구현해 볼 생각입니다. 이런 개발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본인만의 플랫폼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구독자님들은 언제든지 댓글 링크로 개발 관련 문의를 남겨주세요.